크롱 크롱, 벨라, 메카니멀이 왜 여기 있는 거죠, 크롱?
크롱, 어서 와요. 제 친구들이에요.
아니, 엑스, 요타, 너희들이 왜 여기 있는 거냐, 크롱?
크롱도 아는 친구들인가요?
네, 제 친구 에디가 테이머예요, 크롱.
그렇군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이 메카니멀들을 구하기 위해서 부르고 있답니다.
메카니멀들을 구한다고요, 크롱?
이 세상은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을 그저 전쟁 무기로만 사용하려고 하지요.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메카니멀들과 친구가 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메카니멀들을 모아야 해요.
크롱, 크롱, 저도 도울게요, 크롱.
김 박사님은 어디에 갔는데 안 오시는 거야? 뽀로로, 에디, 아무래도 이상해. 김 박사님이 뭔가를 감추고 있는 게 분명하다고.
패티, 김 박사님은 그럴 뿐이 아니야. 스핑크스를 고치려고 잠도 안 자면서 일하고 계시다고.
그렇긴 하지만.
얘들아, 거기 있어?
어? 포비잖아! 포비! 우리 여기 있어!
큰일 났어. 메카니멀들이 모두 게리온을 따라갔대. 엑스하고 요타도 가버렸어.
그게 무슨 말이야?
게리온과 투스코가 나타나더니 우리에게 처참한 미래를 보여줬어. 그리고는 누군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고 데리고 갔다.
엑스! 요타! 어? 에디! 뽀로로, 여긴 내가 지키고 있을 테니까 포비랑 어서 다녀와. 알았어!
없네. 엑스! 엑스! 요타! 정말 가버렸어. 말도 안 돼. 누가 데리고 갔는지 알 것 같아.
숲속에 있는 벨라라는 마녀야.
마녀?
응. 에디, 엑스를 꼭 찾아오자. 걱정하지 마.
빠타타!
크롱! 큰일 났어! 엑스랑 요타가!
빠타타! 엑스와 요타와 함께 있었다, 크롱. 정말?
휴, 다행이다. 나는 또 마녀 벨라한테 잡혀간 줄 알았어.
크롱, 크롱, 마녀? 벨라는 마녀가 아니다, 크롱. 내 친구다, 크롱.
친구? 그 마녀가 내 게리온을 빼앗아갔어. 게다가 지금 엑스랑 요타마저.
그건 빼앗아가려고 한 게 아니라 보호하려고 그런 거다, 크롱.
보호? 크롱! 정신 차려! 너 지금 마녀한테 속고 있다고!
빠타타! 벨라의 말을 들어보면 이해할 수 있다, 크롱.
듣긴 뭘 들어! 들을 필요도 없어. 크롱! 그 사악한 여자한테 속지 마!
사악하다니, 크롱! 뽀로로 너무하다, 크롱!
크롱! 이쯤인가? 여긴 변한 게 없구나.
하크대장! 어허, 이게 누구야? 김 박사 아니신가? 역시 나의 오랜 동료답게 직접 찾아와 주셨군. 그래서 메카니멀들은 어디에 있지? 하크대장, 이제 그만둬. 메카니멀은 없어. 이거 서운하게 왜 그래? 메카니멀로 같이 이 세상을 정복해보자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하지 말라니 무슨 소리야? 메카니멀은 전쟁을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하하, 이봐 김 박사. 싸움만 할 줄 아는 고철 덩어리들을 왜 보호하려는 거야? 인간이 아닌 것들은 인간이 지배하라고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크, 너는 변한 게 없구나. 김 박사, 보여줄 게 있다. 이걸 보면 마음이 좀 바뀌겠지. 아니, 빨리 오라고. 어? 저건 메가스파이더? 어때? 우리가 연구하던 결과물이다. 결국 완성시켰지. 메가스파이더와 메카니멀의 조합은 세계 최강이 될 것이다. 김 박사, 다시 함께 해보자. 잘 생각해보라고. 이제 방법은 없는 건가? 김 박사님! 패티, 다들 어디 갔죠? 메카니멀들이 사라져서 지금 알아보러 갔어요. 역시 다 틀렸어요. 이젠 이길 방법이 없다고요. 스핑크스를 고칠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 패티, 빨리 여길 떠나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리고 숨기는 게 뭐예요? 그게... 야! 누구야? 김 박사, 망설이는 것 같아서 내가 직접 찾아왔어. 그래, 마음의 결정은 했겠지? 김 박사님, 저 사람은 메시지 속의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마음의 결정이라뇨. 내 소개는 내가 직접 하지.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세계를 정복해서 온 세상을 지배할 하크 대장이다. 그리고 가만 보아하니 김 박사의 정체를 모르는구만. 김 박사는 나와 함께 세계 정복을 꿈꾸며 메카니멀을 연구하던 박사지. 물론 지금은 잠시 쉬는 중이고. 김 박사님! 패티, 오해야. 다 끝난 일이라고. 하크, 난 돌아가지 않아. 아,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잠깐. 그리고 만타리를 taming하지 않았더군. 배려 차원인가? 그래서 내가 taming했어. 하크, 너? 흥분하지 말라고. taming을 안 한 건 너야. 그럼 난 간다. 잠깐! 가길 어딜 가? 배틀이야! 세럼 메카드! 뭐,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싸워주지. 한 방에 간다, 세럼 메카드!
미리내, 부탁할게. 꼭 이겨줘.
드디어 개시해보는구나. 만타리, 메가스파이더와 함께 가라.
저게 뭐지? 메카니멀 고!
단 한 판으로 없애주겠어. 메카니멀 고!
미리내의 점수를 확인하겠어. 미리내, 블랙 속성 40점.
좋아, 메가스파이더와 함께한 만타리의 점수 블루 속성 60점. 역시 이길 줄 알았어. 메가스파이더 정말 대단한 녀석이군.
하크대장님, 지금 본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빨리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서둘러야겠군. 오늘은 이만 가지. 김박사, 다음에 또 보자고.
미리내, 괜찮아? 안 가져가서 다행이야. 패티, 너무 막강해서 이길 수가 없었어. 패티! 뭐야? 저 멀리서 봤는데 배틀한 거야? 누구랑? 하크대장이라고 갑자기 엄청나게 큰 메가스파이더인가가 나타나서 우릴 한 번에 이겨버렸어. 너희는 어떻게 됐어? 문제가 생겼어. 마녀가 한 짓인데. 그 습성 마녀? 응, 크롱이 마녀 벨라에게 속아가지고는 화가 나서 마녀한테 가버렸어. 메카니멀들도 말이야. 잠깐 뽀로로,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벨라라고 했나요? 네, 습성 마녀 벨라요. 지금 당장 벨라를 만나야 해요. 네? 그 마녀를 아세요? 부탁이에요. 빨리요. 하크 대장이 막강한 메가스파이더를 만들었네요. 김 박사는 왜 벨라를 만나려고 할까요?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